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는 연잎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효능. 혈압조절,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으로 고혈압 예방 도움. 체지방 감소, 연잎 추출물이 지방 분해와 체중 관리에 도움. 항산화 효과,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으로 세포 손상 방지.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변비 예방 도움. 꿀팁! 연잎은 신선한 것보다 건조 연잎으로 차를 우려 먹는 것이 간편. 하루 한 잔 두 잔 정도가 적당하며 공복보다는 식후 섭취 추천. 레시피. 연잎차 건조 연잎 삼지오지를 뜨거운 물에 십 분 정도 우려내세요. 연잎밥 밥을 연잎에 싸서 찌면 향과 건강을 동시에. 연잎 디저트 떡이나 음료에 활용 가능. 주의사항. 혈액응고 관련 질환이 있는 분은 섭취 전 전문가 상담 필요. 과다 섭취 시 위장 불편이나 설사 발생 가능. 연잎으로 건강과 다이어트 모두 챙기세요. 건강티비였습니다.